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일 감사 미션, 오늘은 격려대회입니다. 방법 하나, 만나는 사람에게 힘이 되도록 밝게 웃어줍니다. 둘, 응원하는 말을 해줍니다. 파이팅. 셋, 주일 말씀의 은혜를 가족들이나 성도님들과 나눕니다. 넷, 1123 기도를 합니다. 감사일기에 감사한 내용을 적습니다. 집중 열린 모임, 후속 조치 8단계, 게스트 만나기, 해피코스 권면, 기도짝, 기도생활 체크, 금요기도회, 본문 요한복음 6장 14절, 제목 헌신 위의 기적을, 금요기도회는 성도의 힘이다. 성도의 능력이다. 교회의 부흥이다. 교사, 학생들, 다음 세대들, 교회 모든 성도들, 리더들, 훈련생들, 중보기도팀 모두 참석 부탁드립니다. 많은 기도와 동역 부탁드립니다. 수요 예배, 본문 마태복음 16장 18절, 제목 유럽교회 위기에서 한국교회를 보다. 유럽교회, 특히 영국교회는 지금 술집과 이슬람 사원이 되어가고 있다. 그런데 그 모습이 한국교회에도 나오고 있다. 유럽교회를 보면서 한국교회를 진단하며 대안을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입니다. 전도팀, 셀리더들, 해피코스 스태프들, 훈련생들 모두 동참하여 전도자로 세워지길 기도합니다. 모두들 동참 부탁드립니다. 주일 오후 예배, 본문 민수기 33장 54절에서 55절, 제목 감사가 많으면 많이 받는다. 오늘 오후는 해피코스 사전 기도회로 모입니다. 셀별 교육부 감사 사연이 있습니다. 전 스태프과 성도님들 함께 참여하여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교회 청소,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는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해당 셀과 교회 청소 지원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주일 예배 후 토요일 주일 예배 전 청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해당 지역에 휴지통들이 있습니다. 주일날 반드시 처리 부탁드립니다. 송전노인대학 일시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 송전노인대학은 지역을 섬기는 귀한 사역입니다. 송전노인대학에는 많은 지역 어르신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교회 어르신들도 참여 부탁드립니다. 해피코스 6주차 주일 오후 4시 리더 헬퍼 팀장 모임, 수요 예배 후 리허설, 토요일 오후 2시 월삭 새벽 기도회. 11월을 마무리하고 12월을 기도로 준비하려고 합니다. 모든 성도님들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 세대 시설 준비사항, 블레싱 센터의 페인트 칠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수고해주신 전도팀 및 여러 성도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수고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 외 기도 제목, 냉장고, 전자레인지, 보드게임, 의자, 가구.
모든 물품 이용은 직원실에서 일지를 쓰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2. 초등학생들은 부모나 교사가 와서 일지를 쓰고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일이 지켜지지 않을 시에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이 공간은 청소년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청소년들 사용이 우선입니다. 아직 완전히 세팅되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블레싱 센터를 위해서 많은 헌신과 기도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자훈련, 새가족 공부, 성경읽기 학교, 제자학교, 셀 비전, 학교 주말 평일 주 일반 모두 진행됩니다. 전과정 수료 간증. 이번에 전과정 수료하신 분의 은혜 나눔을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향옥입니다. 양육전 나의 모습. 저는 늘 불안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경건의 생활도 새벽 기도도 간절함은 있었지만 사업장을 비워놓고 제자훈련을 끝까지 잘 할 수 있을까 늘 불안했습니다. 가족과 주변의 시선도 의식되었고 어떤 순간은 확고한 믿음이 생기다가 때로는 불확신함으로 많이 혼돈스러운 가운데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일까 궁금하기도 하고 일단 시작해 보자는 가벼운 마음으로 제자훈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양육 과정이 나에게 준 유익. 제자훈련 과정 중 크고 작은 일들이 많았습니다. 백신 부작용으로 실명 위기가 와서 운전을 하다 사고도 여러 번 나고 눈 수술도 하고 보름 가까이 음식을 먹을 수 없는 최악의 상황일 때 울부짖으며 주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게 해달라고요. 목사님의 기도와 성도님들의 중보 기도로 건강도 점차 좋아졌고 흔들리지 않도록 늘 중심을 잡아주신 정미진 권사님과 많은 대화를 통해 조금씩 믿음이 굳건해졌고 새벽기도, 노인대학 봉사, 해피코스 스텝, 셀 모임 여러 사역도 함께 할 수 있게 도와주셨습니다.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온전히 순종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제자로 더 단단하게 제자훈련을 마칠 수 있게 믿음을 주시고 다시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양육 과정 이후 결단. 게스트를 섬기는 일이 나의 일상이 되고 개인 열린 모임을 통해 게스트가 세례받고 제자가 되어가는 그 자리에 늘 함께하겠습니다. 주님이 제게 주신 사명을 다하고 하늘의 밀알이 되어 복음을 전하는 제자의 삶을 살겠습니다.
주님께 내 모든 삶을 맡기며 말씀과 기도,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길 다짐합니다. 주님이 바라는 제자로 세워지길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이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바쁘신 가운데 늘 제자훈련을 최우선으로 열정을 다하시는 권준호 담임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함께 끝까지 믿어주시고 이끌어주신 정미진 권사님 감사합니다.
교유동정 2번 윤석철 집사님, 성빈 센트병원 4211호 헌물자 명단 박정영 집사님, 노방전도용 커피 음료 윤경원 장로님, 차량용 찬양 USB 이도아 할머니 무 오유순 권사님, 로비 화분 헌물한 분들께 대하여 격려와 감사를 나누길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주일 설교 본문 사도행전 2장 44절에서 47절 제목 나눔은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이다. 금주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해 주시고 셀 모임에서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를 준비해 주세요. 송전교회 비전 소식 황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